용사는 게임중.
스포 주의라고 되어 있지만 이번 영상은 크게 스포와 상관이 없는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크루본부 퀘스트를 할게요. 퀘스트 메뉴에 보면 크루본부 퀘스트가 있죠. 용암 동굴에서 뿔의 용석 훔칠 때 스턴탄이 필요해서 블리츠를 영입하고 탄환 상점을 오픈했었잖아요. 나머지 식당이랑 상점도 오픈시켜 보겠습니다. 무지개 등급 몬스터는 영입에 요리가 꼭 필요해서 식당은 필수예요. 우선 식당부터 퀘스트를 모험 목적으로 설정해주고요. 나르게 초원섬에 있다는 슬라고륵을 찾으러 갑니다. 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이제 기차까지 가서
今日はどこでお宝探しする ブ？
자, 나르게 초원섬 퍼러덕 습지로 가요.
お宝待ってろよ。
자, 초원섬의 습지역에 도착했고요. 자, 저 앞에 표시 보이네요. 자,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죽지는 않습니다.
とっておき。ここからだ。はいよ。
자, 저기 핑크 슬라임 보이죠? 얘가 슬라고륵이에요.
あら。
좋은 식재료가 지천에 널려있어.
あらあら。
어머나, 네가 안 보였지 뭐니.
お家にお帰り。
어머어머, 혹시 요리사 슬라고륵씨에게 볼 일이라도 있니?
なるほどね。
자, 식당을 열어주세요. 제발요. 네, 철도 컴퍼니 저희가 쓰고 있어요.
懐かしいわ。
자, 들어오시나요? 자, 일해줄 일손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そうね。
자, 매지컬 해트. 파티에는 넣지 않아도 괜찮단다. 자, 매지컬 해트를 스카우트 해야 되는데요. 자, 저는 뭐 데리고 왔지만 얘 말고 기숙사에 있으면 돼요.
자, 우선 다시 말 걸어보겠습니다.
あらあら。
저는 기숙사에도 지금 매지컬 해트가 있거든요.
そ うね。あらあら。
자, 여기 매지크 있죠?
うい。
결정. 보낸 몬스터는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걸 보니까 드퀘3에서 이민자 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해 상인 동료를 떠나보냈던 기억이 나네요.
ありがとう。早く来なさいね。
매지컬 해트가 아직 동료가 아니라면 주변에서 스카우트 해주세요. 자, 주변을 잘 살펴보면 매지컬 해트 이렇게 있고요. 위치는 이 근처예요. 스카우트탄 사용하면 더 빠르겠죠? 스카우트가 잘 안된다 싶을 때는 수동 세이브하고 다시 불러오게 하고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여기에서 스카우트를 해주시고요. 저 위쪽에도 보이네요. 접수원 세실리에게 왔고요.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
새 시설 추가.
どうですか？
자, 식당 오픈.
わあ。あ、
ばっちりだよ。
오셨네요.
やった
はいはい。
자, 이렇게 해서 거점에 식당이 오픈했습니다.
ー。オープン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식당 오픈했으니까 남은 건 상점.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
자, 식당 한번 보죠.
よく聞くブー。
자, 요리를 살 수도 있고요. 요리를 만들 수도 있는데 이건 레시피북들이 필요해요. 레시피북들은 각 지역에 나무 상자 안에 들어있기도 하니까 모험하다가 나무 상자 보이면 지나치지 말고 열어주세요. 자, 온 김에 가입 희망자 확인해 볼게요. 뭐야?
お仲間の候補です。
무지개. 자, 무지개인데 가입 가능해요? 아니, 저게 무슨 요리인데 제가 가지고 있죠? 회심의 일격 우동. 아, 이거는 제가 어디 보물상자에서 얻었던 기억이 나요. 자, 어쨌든 대박입니다. 무지개는 가능 뜨면 바로 영입해야죠. 뭐 특성은 배수진, 칼날보디 등등 있네요.
決めましたか？
よろしくな。
자, 어서와. 자, 엘리미네이터 장커.
いいですね。
이번에는 쇼핑을 위한 상점 오픈 갑니다. 퀘스트 모험 목적으로 설정하고요. 자, 이번 목표는 사막섬이에요. 방금 영입한 장커 보이는데요? <laughs> 뭐가 웃긴지 배를 움켜잡고 계속 웃고 있네요. 좀 알려줘야 같이 웃을 텐데 말이에요.
今日はどこでお宝探しするブー？
사막섬에 있는 모래 언덕으로 출발!
行ってきまーす。
良い旅を。
자, 여기 잘 도착했고 이번에도 빨간 느낌표가 있는 곳으로 가주시면 돼요. 가는 도중에도 보물이 있으면 잊지 마시고요. 보물은 소중하잖아요.
きっといいものだぞ。
자, 사막에 있는 마을에 도착했어요. 야영지.
むご。
사막 좋은 상품 하나도 없어. 나 포기 안 해.
むご。
너 여행객? 나 장사하고 있어. 넌 쇼핑 못해. 부탁 있으면 들어.
むごご。
골골, 난 가게 열고 싶어. 거기서 장사해도 돼? 내 부탁 들어줘.
探してるものある。
자, 원하는 게 아주 소박합니다.
むご。
그냥 누름돌 하나예요.
むごご。
자, 채취 꾸준히 하셨다면 누름돌 정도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探してるものむご。
자, 누름돌 하나 주고요.
むご。むご。
아, 왜 이름이 상렘인가 했는데 이게 상인 골렘 이거네요.
むご。
다시 거점으로 왔고요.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どうですか？やりました。
예전 철도 컴퍼니에도 납품을 했었나봐요.
あら、
ここでお店開く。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よ。
わかった。
자, 이제 거점에 상점이 오픈했습니다.
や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あ。
본부 퀘스트를 다 완료하면 기숙사 퀘스트가 새로 생깁니다.
そこ でですね。よろしくです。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 よ。
자, 새 시설 추가. 그 전에 상점 한번 보고요.
いいもの仕入れた。
자, 재료 같은 거 좀 팔거든요. 자, 그리고 레시피도 팝니다. 자, 레시피는 하나씩 다 사도록 하죠.
毎度あり、ありがとう。
자, 사고, 사고.
毎度ありがとう。毎度。
どうされますか？
자, 다 샀으면 이제 새 시설 추가.
よろしくです。
크루 기숙사를 지을 자재를 모으자. 헤비메탈 10개 필요하네요.
はい。
뭐 가지고 있으니까 납품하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숙사를 짓기 위해 힘이 센 몬스터가 필요하다는데요. 아이스 골렘을 영입해야 하고요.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
아직 없다면 코리 빙설섬으로 아이스 골렘을 잡으러 가야 합니다.
応募が来てます。足りません。
코리 빙설섬의 빙하역에서 출발하면 돼요. 목표는 눈 내리는 산. 자, 나와서 이쪽에 계단을 올라가서 자, 모닥불을 지나 쭉 올라가면 됩니다.
頼んだぜ。
자, 눈 내리는 산까지 가볼게요. 자, 이쪽 말고 이쪽으로. 자, 모닥불 근처에도 아이스 골렘 한 마리 있었고요. 자, 여기도 한 마리 나타나죠.
よろしくな。
자, 이 위로 올라오면 아이스 골렘들이 또 있습니다. 스카우트 성공하고 나서 거점으로 돌아가면 되죠. 자, 돌아왔고요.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
가입 희망자 확인.
応募が来てます。
있네요. 얼리우스. 다 얼려버리겠다. 자, 허세 드링크가 2개 필요한데요.
他に何か利用されますか？
없는 분은 이제 식당 오픈했잖아요. 식당에서 만들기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あ りがとう。
자, 저는 모험하다 레시피를 얻었던 건지 이제 만들 수 있더라고요.
です。決めましたか？一緒に行こ
자, 아이스 골렘 얼리우스 영입.
いいですね。他に何か利用されますか？
자, 영입했으면 새 시설 추가.
どうで すか？
자, 얘도 보내야 돼요. 자, 오자마자 보내서 미안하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待っててくださいね。
아니, 건축이란 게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뚝딱 되는 건가요? 자, 어쨌든 기숙사 완성.
完成 しましたよ。
나중에 한번 또 지을 일이 있지만 지금은 여기까지.
新しいことがありそうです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